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화산지형과 화산지대 주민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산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마그마를 용암과 같은 거로 생각하지만 사실 마그마는 지하에 있는 걸 말하는 거고요. 용암과 화산가스가 포함된 개념입니다. 그래서 마그마가 분출하는 것, 지상 밖으로 나오는 것을 화산이라고 부르는데, 그때 땅을 긁으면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화산재까지 포함해서 이 세 가지가 같이 폭발할 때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화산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화산지형은 지하 마그마의 분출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용암과 방금 말했던 세 가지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화산재, 그리고 화산가스, 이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자, 화산지형은요, 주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판의 경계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판의 경계에는 이제 판이 지구의 그 사과 껍데기 부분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이동하면서 부딪히는데 판이 갈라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두 개의 판이 만나면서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부딪히는 걸 수렴 경계, 환태평양 조산대, 알프스 히말라야 조산대, 그리고 발산 경계는 판이 나눠지는 거, 이렇게 갈라지는 거, 동아프리카 지구대, 대서양 중앙해령 확인했었습니다. 대부분의 판의 경계에서 화산 지형이 많이 형성이 됩니다. 하지만 100%는 아닌데요. 왜냐면 그 판의 중심에서도 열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그냥 판 한가운데서 화산이 푹 하고 올라오는데 대표적인 게 바로 하와이 제도가 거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예외적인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판의 경계에서 화산 지형이 만들어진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화산 지역의 주민 생활은, 자, 이런 지명들을 한번 기억해 주세요. 이탈리아 베수비오 화산의 포도와 오렌지 유명한 곳, 농업이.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탐보라 화산 주변에서는 벼농사와 커피 농사를 짓는다. 우리가 아까 그 화산 지형은 화산재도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화산재가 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화산재를 이용한 비옥한 토양에서 농사가 잘 되는 그런 주민생활의 모습이 나타나기도 한다. 첫 번째 모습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서 만들어지는데, 마그마가 우리 식으면서 그게 광물, 그러니까 암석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한테 유용한 암석들도 있죠. 그런 걸 우리가 자원이라고 부르는데, 자, 금속 같은 거, 예를 들면 은, 아니면 뭐 구리, 아니면 유황, 이런 것들이 바로 화산에서 나오는 유용한 광물 자원입니다. 사람들이 광산에서 이런 것들을 채굴해서 사용하죠. 특히 이 환태평양 조산대에서 안데스 산맥에 있는 칠레 이런 데서는 이 구리 생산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거의 세계의 3분의 1 정도가 구리 생산량의 3분의 1이 칠레와 그 옆에 있는 페루에서 생산이 되는데 이쪽은 안데스 산맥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화산에서는 이런 광물 자원도 지하에서 만들어지는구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화산 지형 자체가 되게 뾰족하고 독특한 지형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화산의 마그마 열로 인해서 지하수가 끓어서 만들어지는 온천을 또 관광 자원으로 이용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마그마가 지하수를 데피는데 이게 계속 분수처럼 올라오는 게 아니라 가끔 가다가 벙 터지고 잠잠했다가 벙 터지고 하는 그런 물웅덩이가 있어요. 그런 거를 간헐적으로 터진다고 해서 간헐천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온천이나 간헐천 같은 거를 관광산업으로 또는 독특한 화산지형, 주상절리 아니면은 화산 자체를 관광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일본의 료칸은 온천과 숙박이 결합된 그런 관광 상품을 말하는 거죠. 다음, 지하에 있는 그런 마그마의 열을 이용해서 물을 데펴서 그걸로 전력을 만드는 거를 지열발전이라고 부르는데요. 땅의 열을 이용한 전기 생산 방식이죠. 자, 지열발전도 인간 생활에 도움이 되는 화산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지열발전이 많이 이루어지는 국가는 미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뉴질랜드, 멕시코, 일본. 전부 다 신기 수폭 산맥의 그런 조산대 근처에 있는 국가들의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슬란드는 대서양 중앙해령이 갈라지면서 마그마가 솟는 곳이고, 케냐도 이 판이 갈라지면서 발산 경계에 해당하는 동아프리카 지구대에 있는 곳이죠. 그래서 화산에서는 지열 발전을 하는구나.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